아, 얘들아, 근데 이 영대 어떡하냐.
그 준비 완료. 임무를 끝냈다.
야, 영대 어떡하냐. 진짜 재미없겠다, 진짜. <laughs> 진짜 죄송하지만은, 진짜 엘소드 사랑하시는 유저분들 정말 죄송하지만은, 왠지 이번, 이번 연도 영웅대전 진짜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난 그냥 그래서 안 보려고. 출전도 안 하려고. 어, 어, 영대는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시작해보자.
왜 재미없는지 알아요? 그 이유가 어떠냐면,
굳이 설명 안해도 님 캐릭 닉 보면 알 거 같아요.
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이 캐릭터, 이 캐릭터가 몇 년 됐지?
진심으로 가도록 하지.
생성된지? 나 솔직히 이 캐릭터, 캐릭터 닉변 하려고 했는데, 그럴 틈이 없더라. 이게 진짜 갓게임이 된다면은, 내가 이거 닉변을 할 거라, 할 거다라고 맹세했는데, 와, 동속!
이것도 받아낼 수 있겠나?
기포. 와, 래피 개사기!
진심으로 가도록 하지.
와, 래피 개사기! <laughs>
응, 고맙다.